축구를 예술의 경주로 올려놓은 바르셀로나, 당신의 최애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골라주세요. 첫 번째는 십사 십오 시즌 홈 유니폼입니다. 축구 역사상 최강의 공격진인 엠에스엔이 함께한 시즌인데요. 구단 역사상 두 번째 treble을 달성한 시즌이기도 합니다. 바르샤 특유의 컬러와 스폰서의 조화도 정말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십일 십이 시즌 어웨이 유니폼입니다. 바르샤 유니폼 중에서는 귀한 all black 컬러가 과르디올라 시대의 카리스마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. 어웨이 유니폼이 홈 유니폼보다 인기가 많은 시즌이라고 봐도 될 것 같네요. 세 번째는 공오 공육 시즌 홈 유니폼입니다. 외계인 호나우지뉴의 전성기를 담은 유니폼으로 챔피언스리그 우승 시즌입니다. 상업 스폰서 없는 마지막 유니폼으로 순수한 블라우그라나 디자인이 돋보이는 시즌이죠. 네 번째는 공일 공이 시즌 어웨이 유니폼입니다. 시대를 앞서간 메탈릭 골드 컬러가 인상적인 유니폼인데요. 푸욜, 클루이베르트부터 어린 사비까지 낭만이 느껴지는 스쿼드도 눈에 띄는데요. 다소 투박해 보이는 디자인이 스트리스 착 붙인 데다가 클래식 느낌 제대로 풍겨주는 유니폼입니다. 다섯 번째는 이십오 이십육 시즌 홈 유니폼입니다. 바르셀로나의 전통적인 디자인을 감각적으로 재해석했는데 개인적으로 바르샤에 정말 잘 붙는 스포티파이 스폰서도 극호입니다. 라민 야말은 저 유니폼과 함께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하네요. 오늘의 주인장 픽은 스타일에 몰빵한 트래비스스캇 공공공일 시즌 홈키트입니다. 바르셀로나와 트래비스스캇 콜라보로 탄생한 작품인데 사진만 보셔도 왜 선정했는지 아시겠죠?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합니다. 이 중에 여러분의 최애 바르셀로나 유니폼이 있으셨나요? 다른 최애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